자, 어제 와서 배관을 뚫어 드렸는데 이번엔 반대쪽이 막혔네요. 환장하겠네. <laughs> 뭔 짓을 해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자, 일단은 한번 투입을 한번 해볼 거고요. 어제 하면서 카메라가 또 작살이 났네. 이거 뭐 남지도 않고 마냥 깎으려고만 대드시니 카메라까지 작살 났는데, 일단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사장님, 안 바쁘시면 요거 한 번만 잡아주세요. 아니면 아르바이트 분들이 오시든지.
아, 네, 갈게.
어, 안에 저거 좀 잡아.
어. 배차 됐습니다. 어디 잡아드릴까요?
여기서 요거 핸드폰만 한번 잡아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네. 여기 옛날에 저기 스프링 샤프트로도 한번 하셨구만.
이 정도 잡으면 돼요?
네, 요거, 요거만 보여주시면 돼. 네. 화면.
아니요.
네.
어.
요거.
아, 예, 예.
예, 지금 카메라 들어가고 있고요. 옛날에 요거 스프링 샤프트로 한번 하셨네.
이거 가야 돼, 가야 되는데 내가 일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가시면 되죠.
어, 어.
요걸, 요걸 돌려드리면 되지.
음.
네.
갔다 왔다 해야 돼.
아, 이게 뭐야? 헤헤이.
뭐예요? 뭐가 많아요?
찌꺼기가 잔뜩 껴있네.
왜?
그 왜라 그러면 난 뭐라고 <laughs> 대답을 해줘야 돼.
아니 지금이가 내려갈 일이 없는데.
자, 요거 보이시면 여기 안 보이죠? 카메라 앞에 바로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어.
건물 전체에 같이 연결된 거 아니에요?
티슈. 티슈 있어요?
아니야, 저, 저, 티, 아, 잠깐만.
우리가 요렇게 하는 건 티슈 달라 그러는 거. 이거, 이거 닦을 거니까 물티슈 말고.
어. 여기 키치타, 어.
됐어요, 됐어. 요거 하고 한 번 더 저기 써야 되니까 요거를. 사장님, 나 어제 이거, 이거 망가졌다고. 이거, 이거 가격이 얼마인 줄 알아요, 이게?
안 망가지고 되나? 망가지고 새로 사고 이래야 돼.
저기 가격이 얼마인 줄 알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돈만, 돈만 벌고.
돈을 많이 줘야 많이 벌지. 저 가격만 이십만 원짜리, 근데 팔만 원 해달라고? 아, 해도 너무한다, 진짜. 까지는 장사를 뭐 한다고 해요. 그죠? <laughs>
아유, 잘 좀 해주세요. <laughs>
잘해주는 것도 어느 정도 돼야지. 부서까지 망개가면서 마이너스 되는 장사를 뭐하러 하냐고.
감사해요.
안 감사해도 돼, 이런 건. <laughs> 이런 건 안 감사해도 돼.
아, 이거 맞아 망가지면 진짜 안 되는데.
기사님 잠시만요. 잠깐 앉아 계세요.
그랬을 건데 이 분 남았어, 이 분. 아, 아이고.
자, 여기서 걸렸어요. 그래서 카메라랑 동시에 같이 투입할 겁니다. 내가 우리가 어지간하면은 단가 다 맞춰 드리는데 카메라까지 작살난 상황에서는 못 맞춰 드려요, 이거. 안 보인다. 내려가죠?
가요?
어, 어, 빠진다.
내려갔죠?
어머, 푸르륵 소리 난다, 야. 뭐가 자꾸 바뀌는 거야?
이거 봐요, 지금요. 이거 보라고, 지금요. 기름때 잔뜩 붙었잖아. 뭔 짓을 하신 거예요, 여기다가. <laughs> 계속 잡고 계세요.
예.
와, 나오는 거 봐라, 이거. 요, 요게 샤프트예요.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요게 샤프트예요. 요걸 빼고 요 안에다가 카메라를 넣어볼 건데. 맞으셨어?
예, 맞았어요.
나도 맞아요.
<laughs>
간혹가다 나도 맞아요.
어, 괜찮아요.
예.
<laughs>
올해까지만 쓰고 바꿀 카메라라.
에? 기술자니까, 기술자니까.
우리 사모님 못됐어요. 나 장비 망가졌는데 팔만 원 해달래.
아니, 신선을 해달래.
<laughs> 아이, 못됐어 진짜 아주.
다 됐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조금만 더 잡아주세요.
네.
이름 뭐예요?
지금 이게 다 된 게 아니에요.
아, 이게 T네. 어쩐지 안 들어가더라. 씨.
어, 저기 벨 눌러.
자꾸 잡고 계세요. 자, 여기가 지금 T 부분이에요. T 부분을 지금 샤프트로 청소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잡고 계세요. 자, 이제 여기서 보시면 답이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배관 깨, 깨끗하죠?
아, 네.
이거 이거 벌레 이거 나오면 돼.
사장님,
잠깐 소면 넣어야, 소면 넣어야 돼. 응.
여기 보시면 지금 카메라가 많이 지직거리는데 카메라 완전 마태 갔구나 이제. 아씨, 미치겠다. 아, 됐다. 여기 보시면 이쪽이 깨끗하죠?
예.
예, 털리고 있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이제.
예, 고맙습니다.
예, 요걸로 끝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야?
자, 지금 배관을 탈탈 털어드렸습니다. 자, 사장님 여기 와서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엘보 걸린데도 제가 털어드렸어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넘어갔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깨끗하게 다 털렸습니다. 여기 배관 연결 부위고요. 자, 이렇게 청소 다 했다는 거 확인되셨죠?
저 끝까지 나가요?
네, 나갔어요 이제. 자, 먼저 번에 이걸 교체를 했는데 물이 또 새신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아예 새로 싹 다 저기를 했어요. 여기서 물 똑똑 떨어지는 거는, 네, 지금 제가 손에 물, 물 묻어있던 거 그거 떨어지는 거예요. 네.